오늘은 어, 장미 삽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하늘도 어둡고 비도 가끔 오기 때문에 음, 흙은 아무 흙이나 이게 그냥 코코피트가 많은 상토입니다. 음, 장마철에는 아무 흙이나 해도 잘 되더라고요. 무비, 원래는 무비 상토로 해야 되는데 음, 헤르초긴하고 어, 헤르쵸긴, 그 다음에 뭐야? <laughs> 갑자기 생각나네. 노스텔지아하고 몇 개 어, 잘라놨는데 이 정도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왕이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거의 반이 가라앉더라고요. 흙이 높게 깊이 넣을 거니까 음, 이 정도 하고 일단 물을 좀 뿌려주고 됐습니다. 물 좀 뿌려주고 이제 삽수를 만들고 나서 어, 삽수 꼽, 어, 삽수를 꼽고 나서 한 번 더 물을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삽수는 이렇게 잘라서 물에 담가 놓은 상태입니다. 어, 새순도 올라오고 어, 여름, 어, 봄에 꽃이 피고 나서 꽃이 지고 지금 어, 다시 꽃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꽃, 꽃도 작고 그래서 어, 잘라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꽃들이 노스텔지아인데 아직도 달려있죠. 꽃들이 이렇게 여름에 올라오는 꽃은 작기 때문에 전지를 해가지고 새로 가지를 받을 예정입니다. 음, 삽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 소독은 필수겠죠? 하고 나서 여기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씩 만들어 보겠습니다. 눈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여기가 반이죠. 그러면 여기를 잘라서 자르고 좀 더 아래 자르고 여기 자르면 두 개가 나오겠네요. 두꺼운, 두꺼운 가지를 삽수로 하겠습니다. 한 십오 센티미터. 노스텔지아, 노스텔지아하고 헤르, 아, 이쪽은 헤르쵸긴, 헤르초긴이네요. 헤르쵸긴. 이름 참 어려운데 헤르쵸긴 크리스티아나 장미인데, 이 새순에서 지금 새순이 너무, 어, 위로 올라와 가지고, 어, 잘라낸 겁니다. 십오 센티미터 무조건 자르겠습니다. 다 됐는데 삽수를 뽑아 보겠습니다.
통풍 잘 되고, 어, 그늘에만 놔두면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이게 앞뒤 잘 보고 꼽아야 되는 게 주 포인트입니다. 앞뒤를 잘 분간, 앞뒤가 잘 분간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시가 많은 게 노스텔지아, 가시가 많은 게 노스텔지아, 가시가 없는 게 헤르쵸긴. 헤르초기는 어, 이름이 너무 어렵습니다. 헤르쵸긴 크리스티안. 새순? 새순 뽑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음, 한 달, 한 달 동안 삽목을, 삽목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했으면 물을 한번 더 어, 촉촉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삽수와 상토 사이에 공간을 없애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됐습니다. 이래가지고 시원한 데 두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고 어, 햇빛이 잘 들지 않는 음지에 두고 한 달 동안 물 주고 어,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좋은 어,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